안녕하세요, 대지꾸꿀입니다. 계정을 팔려고 영상을 올리는데, 일단 스펙은 캐릭터 두 칸에다가 무기는 천천히 넘길 테니까는 이거 일시정지하고 원하시는 아이템 있으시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따로 또 문상으로 판매도 하니까는 제 카톡 아이디 아실 거라 믿고, 아니 제 댓글에다 카톡 아이디 남겨드릴 테니까는 구매하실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판매하겠습니다. 아이템을 특급. 영상이 좀 느리다 싶으신 분들은 배속을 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기타 무기. 여기 좀 빨리빨리 넘길게요. 소원은.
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카톡 아이디 ppm19로 카톡 주시면은 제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문상으로 판매하니까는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. 그럼 칠팡.